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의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요즘 호박즙과 함께 붓기 빼는 음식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셔가지고 오늘 호박즙이 과연 붓기 빼는 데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한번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고요. 동의보감을 비롯한 여러 문헌 데이터와 저희 생생한 음식 치료 경험을 바탕으로 붓기 빼는 데 좋은 음식 top three 순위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즙은요, 산후의 민간요법으로 많이 쓰여왔기 때문에 아, 붓기 빼는데 좋다고 많이들 알고 있으실 텐데요. 사실 산후에 호박즙을 쓰는 진짜 이유는 탈진한 산모를 원기회복시켜서 젖을 잘 돌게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호박은 박과식물이고요. 박과식물은 기본적으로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식물도 부위마다 효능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호박씨나 호박꽃 같은 경우는 이뇨작용이 메인이지만 호박 열매로 가면 얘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호박 열매는 보중 있게 하는 작용, 그러니까 기력과 식욕을 돋구는 작용이 메인이라는 점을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해요. 그래서 단맛이 도는 호박을 지속적으로 먹게 되면 초반에는 약간 붓기가 빠지는 듯 하다가 점점 더 얼굴이 동그래지는 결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동의보감에 이 호박에 대한 언급이 제가 일일이 다 찾아봤잖아요. 백일곱 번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호박은 우리가 오늘 얘기하고 있는 이 호박즙 호박이 아니고 보석의 한 종류이면서 옛날에는 약재로 쓰였던 광물 호박입니다. 어, 호박은 약재명으로 남과라고 하는데 동의보감에는 호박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 호박 효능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면 동의보감의 출처와 함께 소변을 잘 통하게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역시도 채소 호박에 대한 효능이 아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효능에 대해서 착오하지 않도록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요. 여러분, 뭐 호박즙 때문에 허걱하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제가 붓기를 전문적으로 빼주는 음식으로 만든 즙 top three를 준비해 왔습니다. 한 육십여 가지 재료들 중에서 추리고 추렸기 때문에 정말 인정할 만한 아이들이고요. 그러면 삼 위부터 붓기 빼는 음식 랭킹을 한번 매겨볼게요. 붓기 빼는 음식 삼 위는 바로 이거, 네, 우엉즙이에요. 어, 우엉즙은 붓기만 빼는 것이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 고혈당 이 세 가지 쓰리고를 다 빼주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어, 해당되시는 분들께는 우엉즙이 좋을 수 있고요. 다만 성질이 좀 차요. 그래서 체질이 냉한 분들은 조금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맛을 볼게요.
음. 그 우엉의 그 쌉싸름 맛은 없어지고 굉장히 담백, 담백하고 약간 흙맛이 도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 먹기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붓기 빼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이 팥즙입니다. 어, 팥즙은 동의보감 부종편에 list up되어 있는 재료로서 뭐 붓기 빼는데 사실 이만한 재료가 없죠. 어, 성질도 평성이라서 뭐 체질이 냉하거나 뭐 더운 체질 관계없이 누구나 무난하게 두루두루 드실 수 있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여러분 알고 계시는 단팥죽, 그런데 거기서 단맛만 뺀 그런 맛이에요. 되게 고소하고 좀 깊은 맛이 느껴지고요. 붓기 빼는 음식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네, 공심채입니다. 어, 공심채는 베트남 요리에서 볶음 요리로 굉장히 많이 먹고 흔하죠. 음, 줄기 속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공심채라고 하고, 약재명으로는 옹채라고 하고요. 영어 이름으로는 모닝 글로리라고 합니다. 아, 정말 이 효능에 걸맞게 이 이름부터 벌써 포스가 좀 있어요. 어, 붓기 없이 매트한 정말 그런 아침을 맞게 해주는 영광의 즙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단맛이 돌고요. 비교적 되게 담백한 맛이라서 먹기에 전혀 부담이 없어요. 괜찮습니다. 음, 이 공심채는 양혈 지혈하고 청열 이습하는 효능이 있어서 성형수술 후에 붓기, 그리고 쌍꺼풀 수술 후에 붓기도 어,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일 위로 랭킹이 되었습니다. 붓기 빼는 음식 top three로 공심채, 팥즙, 우엉즙 이 세 가지로 올렸는데요. 이후에 만약에 더 좋은 재료가 나타나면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음식 순위 뽑는 게요, 나름 약간 K팝스타 같이 약간 스릴 있고 어, 재밌네요. 여러분께서 혹시 관심 있으신 주제가 있으시면 제가 객관성과 공정성을 바탕으로 랭킹 매겨드릴, 매겨드릴 테니까요. 음, 신청을 댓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붓기 빼는 즙과 함께 붓지 않게 먹는 식습관도 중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